이제 천하에 나보다 활 잘 쏘는 사람은 스승 예밖에 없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육신이 쇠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더 괴로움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박몽은 결국 기회를 엿보다가 스승인 예를 죽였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멘토 박세니입니다. 오늘 영상에 관한 주제는 어, 사람의 인성에 관한 부분입니다. 맹자가 자신의 제자들을 앞에 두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예라는 명공한테 활을 쏘는 법을 배운 막몽이라는 궁수가 있었다. 그는 스승 예의 기술을 모두 익힌 후에 이렇게 말했다. 이제 천하에 나보다 활 잘 쏘는 사람은 스승 예밖에 없다. 박몽은 결국 기회를 엿보다가 스승인 예를 죽였다. 맹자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에는 예의 잘못도 있다. 이 말을 하니까 이제 제자였던 공명의가 따져 물었습니다. 억울하게 죽음 맞은 예한테 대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그러자 맹자가 또 다른 일화를 이야기했어요. 과거 정나라에서 자탁유사라는 사람을 시켜서 이제 위나라를 침략하게 했는데, 위나라에서는 유공지사라는 장수를 앞세워서 그를 막으려고 했다. 치열하게 싸우다가 이제 자탁유사가 팔을 다쳐서 도망가게 되었고, 쫓기던 차에 막다른 길에 다다르게 됐고, 자신이 죽을 것이라 생각하던 자탁유사가 마부한테 혹시나 하고 자신을 추격하고 있는 장수가 누구인지를 물었다. 그러니까 마부가 쫓아오는 장수가 유공지사라는 답을 해주니까 그럼 나는 죽지 않겠구나 하면서 안심을 했다. 이에 마부가 의아하게 생각해서 그 이유를 물으니까 자탁유사가 말했다. 유공지사는 윤공지타한테 배웠고 윤공지타는 나한테 배운 제자다. 윤공지타는 올바른 사람이니까 그가 선택한 유공지사도 역시 올바른 사람일 것이다. 그러다가 자탁유사가 유공지사한테 붙잡히게 되었다. 유공지사는 자탁유사가 자신의 스승의 스승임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런 말을 했다. 저는 스승님이 가르쳐주신 기술로 스승님을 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국가의 공무로 왔기 때문에 그냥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말한 유공지사는 화살촉을 빼고 네 대의 화살을 허공으로 날린 후에 말머리를 돌려 위나라로 돌아갔다. 예와 자탁유자의 다른 점이 바로 이런 거다. 자탁유자는 기술만 가리킨 것이 아니라 사람의 됨됨이를 중시해서 제자를 선택했고 덕망 있는 인물로 길러낼 수 있었는데, 예는 재능만 보고 오직 기술만을 전한 것이다. 그리고 많은 것을 좀 느끼게 해주는 일화 아닐까요? 이 두 사람이 인생을 대하고 또 그 성장해 가는 그 올라가는 길이 달랐기 때문에 인생이 저물어가는 길도 달랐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영원한 것이 아니죠. 나이가 들면서 점점 육신이 쇠하게 됩니다. 전에 겪지 못한 소외감, 불편함도 느끼게 되죠. 저도 요새 어디 한 군데 뭐 부딪히면 멍이 드는 것이 정상으로 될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과거보다도. 뭐 서글픕니다. 그러나 해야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더 집중할 뿐이죠. 살아가면서 타인에게 상처를 많이 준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더 괴로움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아감이 있다면 물러남도 있는 거죠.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어, 누군가 어떤, 어떤 사람이 내려갈 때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떻게 올라갔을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때 아주 화려한 인맥을 자랑했던 인사들이 아주 초라한 황혼을 보내는 경우도 꽤 있죠. 얼마 전에 이제 세상을 떠난 노태우 대통령도 마지막에 죽을 때 한 말은 용서해달라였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고 직장에서도 물러나면서 가족한테 또 무시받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괴로움을 호소하는 남성들이 많다고 해요. 은퇴해서 이제 집에 있는 남자들이 하루 세 번을 세 끼를 다 채워 먹는다. 그래서 삼식이라고 불리면서 귀찮은 존재로 취급받는 경우도 많다고 하죠. 근데 아무리 바쁘게 일에 열중하는 사람을 살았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그 사람이 끊이지 않는 관심과 사랑으로 배우자 그리고 또 자식들을 대해주면서 가정에 계속 신경을 썼더라면 집으로 돌아왔을 때 자신의 자리가 아예 없어지고 위협받는 그런 상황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인간은 반드시 언젠가는 내려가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을 때, 그리고 또 높은 곳에 있을 때일수록 더 덕을 베풀 수 있고 더 사람들하고 조화롭게 살 수 있어야 돼요. 눈길 위를 걷고 있을 때 그 발자국을 남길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는 살아가면서 계속 우리 삶의 흔적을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 흔적을 언젠가 뒤돌아봤을 때 항상 부끄러움이 없을 수 있어야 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성공을 쫓아서 그냥 맹목적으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뭐 다는 아니겠지만 어떤 기사 같은 거 보면 좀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랬을 때 정말 결국 후회하는 것이 자신이라는 것을 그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은 훨씬 더 현명하신 분들이니까 계속 올라가고 있을지라도 언젠가 내려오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시면서 더 진리를 내면한 상태로 더 멋있게 올라가실 수 있기를 빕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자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들, 여러분의 의견들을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글들을 다 보고 친절하게 답변도 남겨드리겠습니다.